안녕하세요. 피곤한 밤입니다. 와, 지금 몇 시지? 음, 아홉 시 이십 분이네. 어제 보다가 말았던 게 어제 기가레인까지 봤나요? 음, turnaround 된 거 중에 이제 turnaround가 좀 많이 된 거 어제 보다가 말았는데, 어제 기가레인하고 한번 보자. 눈에 띄는 게 몇 개 있었죠. 기가레인과 어, 뭐였더라? 기가레인과 판타지오, 강원랜드는 이미 늦어버렸고 시간이 조금 늦었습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티와이홀딩스, 티와이홀딩스도 지금 turnaround가 된 것 같은데 얘네가 지금 태영이죠. 태영건설하고 태영을 가지고 있는 티와이홀딩스 지주사. 티와이홀딩스도 지금 보면 팔십억이 늘었습니다. 한번 보자. 티와이홀딩스가 마이너스 사십구 가다가 갑자기 팔십억 된 거예요. 이런 거 쳐다보고 가야 되죠. 티와이홀딩스 한번 볼까요, 이거? 혹시 그 폐기물 그게 지금 수익이 늘었는가? 전자공시 한번 보고 갈까요? 음, 어딨노? 어? 이거 왜 이래? 어? 여기 바뀌었나, 앱이? 네이버가? 어? 전자공시가 왜 이래 나오지? 어? 없네? 반기보고, 아, 있구나. 이거 뭔가 좀 바뀌었네요. 티와이홀딩스가 왜 저렇게 수익이 좋아졌나? 잠깐 한번 볼까요? 어... 블루원하고 에스비에스가 다 나오지, 여기. 아, 에스비에스 쪽 때문에 좋아졌는가 보다. 지금 그 폐기물 관련해서는 이거 투자 종속회사가 이거 지금 투자처로 들어가 있어서 지분법 손익으로 들어가니까 여기는 없네. 연결대상 종속기업 말고 투자기업, 투자기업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에스비에스가 좀 좋아져서 그런가 봐요. 관계기업 투자이익 이거 에스비에스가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 폐기물 회사 이름이 뭐죠? 이게 아, 왜 이래 기억 안 나는 게 많노? 티와이홀딩스 폐, 폐기물 회사. 아, 하여튼간에 그게 지금 아직은 재무제표에 반영 안 되고 아직까지도 투자회사로 됩니다. 투자회사로 되기 때문에 영업이익 쪽에 반영은 안 되고요. 지분법 손익회가 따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 참고하시고 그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티와이홀딩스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와이홀딩스가 좋아졌고, 와이티엔, 와이티엔, 아, 와이티엔도 어제 본 것 같은데. 음. 어제 다 봤네요. 아이스크림 에듀도 기억나고, 아가방도 기억나고, 에스티엑스엔지, 아, 알티캐스트, 알티캐스트도 잘 나가고 있어가지고, 기가레인, 기가레인은 공부해서 영상 찍고, 판타지오도 찍고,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도 사십구억 좋아졌네. 사십구억 정도 좋아진 거는 좀 약하죠. 음, 그 외에는 좀 약합니다. 전체적으로 턴아웃 된 거. 또 계속 한번 볼까요? 좀 눈에 띄는 거 판타지오 아까 어제 적었었고, 케이엔제이가 아, 좀 비싸구나. 케이엔제이 한번 볼까요? 케이엔제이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에서 십삼억으로 늘었네. 요것도 조금 달리는 느낌이 나는데, 지금 오엘이디 관련된 것들이 대접을 못 받다가 이, 사분기부터 살짝 실적이 나오는가 봐요. 디스플레이 관련 쪽이. 그래서 플러스가 된 거 아닌가 싶은데 케이엔제이도 넣어놓고 한번 챙겨봐야 되겠네요. 케이엔제이 이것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해서. 큐렉스 네이블, 일진 하이솔루스, 이거는 아직 상장이 지금 이제 된지 얼마 안 됐죠. 며칠 안 됐죠. 그리고 그 밑에는 그 외에는 딱히 눈에 띄는 거는 없습니다. 그 중에 제일 제 눈에 띄는 거는 기가레인이고, 기가레인이 건식습각에서 뭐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거 좀 자세히 파보고 건식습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면은 기가레인은 사야 됩니다. 우리 회사 사람이 좋아하는 대성미생물도 있네. 대성미생물 안 볼까? 음, 마이너스 이, 삼억 조금 나아졌는데, 근데 이게 뭐 마이너스 이, 이익에서 삼억 된 게 이게 뭔 효과가 있겠노 이게. 참, 대성미생물 안 볼까 진짜.
별로 크게 사고 싶은 주식은 아니네요. 어쨌든 이거는 좀 별로네요. 사고 싶진 않고. 그래서 turnaround 관련된 종목에서 좀 챙겨보고 싶다는 거는 음, 기가레인, 판타지오, 케이엔제이, 강원랜드는 너무 올라버렸고, 아, 그게 좀 아쉽네요. 강원랜드가 올라버린 게. 강원랜드 사자 사자 막 생각만 하고 있다가 사지 못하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실제로는 강원랜드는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지 않을까, 삼, 사분기부터. 야, 마이너스 오백구십억 하다가 플러스가 이십칠억이나 됐네요. 와, 마이너스 오백억. 이러니까 야, 장난 아니죠. 육백억이 오른 거니까 장난 아니죠. 한번 보자. 아시아나항공 일 위, 강원랜드 이 위, 무림페이퍼. 무림페이퍼도 한번 챙겨보죠. 무슨, 무슨 페이퍼길래 무림에서도 통하는 페이퍼일까? 무림 피엠피. 무림 피엠피도 한번 챙겨보고. 삼표시멘트 어제 넣었었나? 삼표시멘트도 한번 챙겨보고. 하이비전은 어제 넣었었고. 요렇게 해서 turnaround 된 종목들 몇 개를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유에이텍 넣었었나? 대유에이텍 넣어야 돼요. 대유에이텍하고 대유플러스 챙겨봐야 돼요. 대유에이텍까지 모르겠는데 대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금 자동차, 현대자동차 쪽에 좀 부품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 제, 제 전기차 코나 전기차 핸들에도 대유플러스라고 붙어 있어요. 대유 관련해서 뭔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그 부분을 챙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료 같은 거는 전체적으로 조금 저평가된 거를 찾아보면, 이거 봤었나? 어, 새로 올라온 것들이 오가닉티 코스메틱이 새로 올라왔고, 안 보던 것 중에 어, 케이지이티에스가 올라왔고요. 케이지이티에스가 이렇게 실적이 좋았나? 보자. 케이지이티에스가 오백칠십팔억, 구백구십칠억. 우와, 이거 맞나? 이거 잘못 연 거 아니겠지? 자료 맞네. 엄청 저평가됐네. 근데 시총이 얼마죠 이게?
케이지이티에스가 어디 갔노? 시총 육천삼백억 밖에 안 되네. 영업이익이 저리 많은데, 아, 이거 케이지이티에스 넣었었나? 아, 이것도 넣자. 이거 지금 폐기물 회사라서 지금 뭐 인수하니 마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케이지이티에스도 안 보고, 세아제강도 지금 올라왔네요. 세아제강이 무슨 회사인지, 뭐 어떤, 어떤 철판떼기를 하는지도 세아제강도 좀 챙겨봐야 될 것 같고. 아, 지주사네. 아, 지주사는 너무 오래 걸려가. 패스. 서진오토모티브 관리 상태긴 한데 자기들 공장하고 이것저것 팔아서 처분해가 돈을 만들고 있, 있는데 지금 실적이 turnaround 되면서 상태가 좋아지고 있어요, 얘들이. 그 외에는 계속 보던 애들. 금호석유는 더 많이 올라야 되고, 엘엑스인터넷, 한세에스, 한세에스 이십사도 새롭게 올라온 게 아니라 그 전에 있었네요. 지금 보니까. 계룡건설, 효성 티앤씨는 아직도 있네. 많이 올랐죠, 저것도. 대창도 새롭게 올라왔고, 대창도 저평가됐네. 대창, 아, 순위 많이 바뀌었다. 서희건설은 아직도 있고, 서희건설이 지금 이천 원이구나. 맨날 천구백 원에서 이천백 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어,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거 싼 거, 어, 엠에스 오토텍, 엠에스 오토텍이 명신산업일 건데 아마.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엘지 디스플레이도 저평가된 상태고, 대기업 중에는 음, 유진기업, 시멘트 회사, 여기도 뭐 시-, 삼표 시멘트도 저평가됐고, 유진기업도 저평가됐고, 이것도 관심기업에 좀 넣어놓고요. 우리기술투자, 세아제강, 세아제강도 좀 싼 편이네. 팜스코, 디엘, 테스, 씨엔투, 제놀루션. 아, 제놀루션도 저거 핵산 저것 때문에 조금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바이오는 안 땡겨가지고요. 그건 안 될 것 같고, 제놀루션도 일단 넣어놓을까. 그리고 사이맥스도, 아, 사이맥스 많이 내려왔네.
사이목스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얘는 또 잘 안, 안 되네. 엘에프 같은 경우도 괜찮은 것 같고, 포스코 강판. 아, 포스코 강판, 이거 컬러 강판이 요즘 어떤지 지금 체크를 못 했는데, 포스코 강판도 컬러 강판을 한번 찾아보면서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요. 롯데케미칼은 실적이 엄청 좋았, 좋았는데 반응이 없어. 얘들은 주가가 안 오르고. 한번 보자. 아, 이, 사분기에 영업이익이 조금 줄었네. 이, 사분기에 대체적으로 이, 사분기에는 매출은 좋은데 영업이익이 줄어드는 회사가 대체적으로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건산업, 경창산업, 현대산, 서한, 티에이치엔, 효성. 효성 같은 회사도 괜찮은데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지주사에 비해서는 많이 올라온 편이고. 한번 보자. 에이치엠엠 많이 떨어졌네. 해성산업도, 아, 해성산업 이거 많이 떨어진 거 아닌가? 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많이 떨어졌네. 해성디어스하고 잘 나가는데 왜 저런지 모르겠네. 티와이엠, 동양물산도 별로 힘을 못 쓰고 있고, 동양물산 티와이엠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부터 북미하고 이런 데 실적이 많이 잡히니까 잘 챙겨봐야 될 것 같아요. 전년도에도 그랬고. 어, 그 외에는 딱히 눈에 띄는 게 없네요. 뭐 조이시티는 전쟁 게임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전쟁 게임이 되게 잘 나가는 편인데 그 외에는 딱히 볼만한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오른 거를 한번 볼까요? 음, 한번 보자. 월 상승률 제일 높은 거 한번 볼까요? 구월 일일부터 해서 제일 많이 오른 거, 스타모빌리티 이거는 아니고, 이게 자료가 최신 게 아닌 것 같네. 한번 보자. 아까 이름을 고쳤는데 내가 스타모빌리티가 아니라 참전 글로벌이라서 컴퓨터들이 이게 되게 오래 걸리네요. 한번 보자. 월 상승률 제일 높은 거부터 삼백삼십칠, 내추럴엔도텍. 이거는 회사가 지금 거래 정지 싶은데 아이구나. 아, 다시 시작했나? 우와, 이거 뭐야? 와, 우와, 삼 일 연속. 이야, 장난 아니네. 내추럴엔도텍이 지금 많이 오른 게 맞네요. 난 저거 아닌 줄 알았는데. 이야, 이거 뭐 이래 많이 올라서. 일진파워가 많이 올랐고, 인프라웨어, 우신, 대연, 엔젤바이오, 참조은행, 알로이스. 알로이스는 또 오티티 때문에 조금 오르는가 보네. 아, 지-, 지금 구월 달에 전체적으로 장이 안 좋은 게 티가 나죠. 월 상승률 보면 오르는 거 몇 개만 확 올랐고, 그 나머지 때는 다 이 퍼센트, 일 퍼센트입니다. 지금. 어, 지금 데이터가 제대로 안 나왔나? 다시 한번 보자. 어, 참종글로벌 이름 바뀌었네. 그리고 내추럴엔도텍, 참종글로벌 이거는 거래 정지지 싶은데, 음, 아닌가? 아, 맞네. 거래 정지된 거 빼버렸어요. 참종글로벌 빼겠습니다. 내추럴 엔, 저 뭐고 엔도텍, 엔도텍 저게 이름 맞고, 그 외에는 국전약품, 에코플라스틱, 티비씨, 하, 전부 홍준표 관련주 많네. 경남스틸, 엠에이치에탄올, 홈세탄 홀딩스 전부 홍준표 이놈 새끼네. 삼알미늄, 알미늄도 있고 홍준표도 있는 것 같고, 보광산업 홍준표고. 하, 홍준표를 찍어야 되나. 조일알미늄도 많이 올랐네 그새. 지금 보면 목록을 보면 알미늄이 대세고 홍준표가 대세입니다. 지금 대주전자재료 이차전지, 알티캐스트 이차전지, 인스코비, 엠피씨, 바이오, 켐트로스도 이차전지, 서전기전, 서전기전이 뭐였더라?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지금 보면 이차전지와 홍준표와 <laughs> 한놈 뭐지? 알미늄. 알미늄은 오늘 거기 뭐고 기니가 쿠데타가 성공해갖고 쿠데타가 끝났기 때문에 또 떨어질 수 있습니다. 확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어쨌든 좀 뭐 지금 제가 다른 종목에 좀 집중해서 투자를 한다고 지금 뭐 단타나 스윙을 칠 돈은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희망 있는 걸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서 팔 퍼센트 오른 거 중에 거래량 높은 거 찾아보면 아즈텍 더블유비가 거래량이 좀 높네요.
직물이네. 직물, 직물, 직물. 아주텍 더블유비를 한번 볼까요? 요거는 옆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주텍 더블유비를 한번 보면 이거 왜 갑자기 닫혔지? 조금 피씨가 이상한가 봅니다. 아주텍 더블유를 한번 보면 갑자기 브라우저가 죽어버리네. 야, 얘는 뭔데 이렇게 많이 올랐죠? 와, 이거 뭐 하는 회사길래 이렇게 올랐지? 아주텍 더블유비는 어허이, 아주텍 더블유비는 왕벌물산으로 시작한 의류업체네. 동물복지 인증된 인증, 동물복지 인증된 울 원료를 선별하고 스마트 팩토리의 친환경 공정을 통해 생산된 모직물은 전통적인 럭셔리 패션 마켓, 온라인 브랜드 수요에도 원활히 대응하고 있다. 아주텍 더블유비 실적은 개파인데, 아, 아주텍 더블유비가 엠알엔에이 백신 때문에 지금 오늘 올랐네요. 코로나, 국내 코로나 십구 엠알엔에이 백신으로서 가장 먼저 임상에 진입한 큐라티스가, 어, 큐라티스에 직접 투자한 아주텍 더블유가 강세다. 엠알엔에이 백신 관련 회사 큐라티스에 투자해서 지금 올랐다는 얘기네요. 이거는 이거는 실적 안 좋은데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 휘닉스 소재 볼까요? 그래서 많이 올랐구나. 휘닉스 소재 지금 코스피 차트도 한번 봐야 되겠네. 아, 코스피가 개파이네 차트가. 약간 오르다가 또 내려갔고, 휘닉스 소재 지금 그 다음에 조일알미늄 한번 보고 오늘 또 올랐나?
와, 며칠 오른 거야 이거는 대체. 이때부터 시작해서 천이백사십 원에서 삼천 원. 야, 세 배 됐네. 와, 이거는 뭐 코인이네, 코인. 그리고 엠피씨 너무 많이 오른 것들은 따라가기가 힘들었어. 엠피씨 엠피씨도 조금 많이 올랐고, 대유플러스, 아까 얘기했던 대유플러스와, 와, 엄청 올랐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라갔네. 들어가기는 좀 애매하네요. 두올, 하, 두올도 많이 올랐다. 윌비스, 아, 뭔가 저점 잡혔을 때 들어갔는데 지금 장이 안 좋다 해도 오를 것들은 지금 다 올랐어요 지금. 아, 이게 안 되네. 너무 올라서 들어가기 조금 위험하고. 윌비스 말고 한송, 한송내. 아, 한송네오텍 엄청 떨어졌네. 이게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떨어졌나? 특별한 이유가 없이 떨어졌으면은, 아, 오엘이디 에프엠엠 관련이네요. 에프엠엠. 에프엠엠이 뭔지 하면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에프엠엠이 fine metal mask라고 해서 오엘이디에 이제 유기물질을 묻힐 때 그걸 이제 촘촘하게 좀 묻힐 수 있게 만드는 건데, 이게 기술이 어려워서 일본밖에 지금 못 만드는데 한국에서 만든다고 설치고 있는데 지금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에이피에스 홀딩스라는 회사가 그걸 뭐 만드니 많이 해가지고 뭐 했었는데, 필옵틱스라는 회사하고 뭐 붙었는데 필옵틱스가 그때 뭐 졌다 컸던가 몇 개 회사를 이래 붙여서 막 에프엠엠을 만들어라 했는데 필옵틱스가 졌다고 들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그게 뭐 에프엠엠이고요. 한번 찾아보시고 읽어보시면은 금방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 이것도 바이오 회사에 투자를 했구나. 그래서 이렇게 올랐네. 한성네오텍 실적을 한번 볼까요? 실적을 한번 보면 특별한 이유 없이 저렇게 떨어진 거면은, 아, 지금 들어가면 딱 좋죠. 많이 떨어져 있는데, 아, 실적이 딱히 좋은 회사는 아니네. 마이너스 십삼억에서 일억 됐네. 이거 위험합니다. 이런 거는 단타를 쳐도 들어가면 안 되고. 에이비, 에이비, 프, 에이비 프로바이오도 이거는 너무 횡보를 길게 하고 있네. 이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후성, 야, 후성도 많이 올랐네. 씨아이에스, 음, 요것도 오늘 좀 조금 반응이 왔던데, 요것도 한번 챙겨서 보고 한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거래량도 많고. 씨아이에스, 아, 거래량이 조금 나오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씨아이에스. 그리고 일진파워. 야, 이건 너무 들락날락거려가 안 되겠다. 인스코비. 와, 이건, 이거는 왜 이렇게 끝도 한도 없이 오르노. 인스코비도 한번 차트를, 선을 한번 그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다시 봐야지 기억이 나니까. 선을 조금 더 높여서.
아, 이게 단타 칠동까지 스윙 칠동까지 다 몰아서 여놔가지고 차트 보는데 의욕이 많이 줄었습니다. <laughs> 전부 계속 모으고 있어가지고 차트 보는데 의욕이 많이 줄었네요. 이렇게 보면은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어쨌든 차트 보는 거를 의욕은 떨어지지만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매일 보고는 있습니다. 하루라도 차트를 안 보면 입안에서 가시가 돋는다. 일일 불 차트 구중생 형극이라. 하루라도 차트를 보지 않으면 입안에서 가시가 돋는다. 름이 름이 름이가 한 얘기입니다. 안중근 의사를 모방해서 일일 불독서면 구중생 형극이라. 독서를 하지 않으면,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그 말을 딴 거죠. 혹시나 모르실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이게 아, 아 단타 차트. 어쨌든 차트는 여기서 좀 그만 보고요. 저도 지금 기가레인하고 뭐 몇 가지 자료를 좀 찾아봐야 된다. 와, 벌써 삼십 분이야. 뭐 오 분 한 것 같은데 삼십 분이네 벌써. 어쨌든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요. 차트 쭉 봤으니까 한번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한번 고민하고 공부해서 매수를 해보세요. 아무리 단타 스윙을 들어가더라도 그 회사가 지원, 그 회사가 하고 있는 일이 좋은 재료가 아니거나 회사 상태가 안 좋은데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 저는 딴 것 좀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